화장해.
오늘 오늘 웃어서 웃으면서 보내주기로 했어.
아, 울 분위기?
어, 울 분위기가 아니야.
오, 지금은 이것도 쓰레기 봉투 얻었네?
어, 멋있는데?
어.
잘했어요.
머리도 멋있는데? 어, 눈썹도 자연스러워졌는데? 오.
<laughs>
<laughs> 아, 머리 많이 자랐네. 왜 이렇게 금방 자라?
어, 내일 빠마하기로 했어.
그새?
또?
어.
<laughs> 아까 예약을 잤더라.
아, 안녕하세요. 어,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어, 네, 좋은 일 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미안해서 귤, 귤 줬대. 이게 뭐야?
과자, 맛있는 과자.
스위스 미스?
오, 마시멜로 코코아. 맛있겠다.
한 스무 분 정도 참여해 주셨는데 이 인형 좀 한번 보세요.
인형이 그냥 뽑기에서 뽑는 그런 싸구려 인형들이 아니에요. 엄청 퀄리티가 높은 인형들입니다. 뭐 이천육 피파 월드컵 기념 인형도 있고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요. 이런 거 사려고 하면은 한 이삼만 원씩은 줘야 될 텐데 감사하게도 많이들 참여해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그냥 내가 팔아도 되겠네. 여기 앞에다 딱 깔아놓고. 사장님 이거 사실래요? 어? 풀고 자면 되잖아. 자, 들어갑시다. 아, 나 비싸. 지저분한 건 찍지 마세요.
이거는 우리 두부 아빠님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인형들 다 모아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이보이 인형 왔어. 응? You have ticket? Meron ticket? 어, 와, 우리, 우리 홍석 씨 인형 엄청나게 걷어왔군요. 와, 예. 아나, 아나 meron ticket, 어? Marami ticket. 자, 공부방 아이들은 티켓, 티켓 받을 수 있습니다. 티켓으로 이거 다 바꿀 수 있어요. 음. 와, 일단 인형은 진짜 걱정 없이 오네요. 그리고 이번에 인형, 엄청나게 많은 인형은 덕소 주민 여러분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덕소, 덕소 주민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이제, 아, 인형 그 티켓 바꿔갈 적에 제가 감사 인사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덕소 주민분들 어마어마하게 인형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쑥스럽지만 다음에 기회 되면은 또 보내주세요. 예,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오늘도 삼백 개의 도시락이 준비되어 있고요. 십오 세 이하의 어린이, 육십 세 이하의 어르신, 그리고 지체가 부자연스러운 장애인, 이렇게, 예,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masarap, masarap, eat. 어. <laughs> 이 할머니는, 예, 일찍부터 와서 기다리셨어요. 어, welcome. 어. 얘들아 가서 줄 서. 어. 응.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깔라미. 오케이. 어. 오케이.
Isang pang babae, isang panlalaki yun.
하나, 둘, five, five coming이야. 하나, 둘, 셋. 치아 건강에 필요해서. 너는 뭐 샀어?
ano daw yan?
인형. 이거는? <laughs> 장난감.
Oo, te.
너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그 공부방에 이번에 많이 도착한 인형은 우리 덕소 주민분들, 덕소 주민분들이, 아, 여러 집에서 힘을 모아서 인형을 모아 보내주셨어요. 덕소 분들께, 덕소 주민분들께 감사합니다. 어, two ticket도 없어? Dalawa ticket 온, 없어? Utang, 어? Utang, utang two ticket 외상으로.
Pasok ka, ha? May utang ka.
<laughs>
감사합니다.
너 막, 비누방울. 이것도 비누방울. 비누방울, <laughs> 비누방울. 오, 동전지갑. 형광펜.
Jarabago.
어.
아빠는 유튜버 해요.
구독해, 구독. 응. 알람, 알람, 알람.
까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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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똑.